많은 분들이 걱정하셨던 물가 부분에 대해서는 유가, 곡물가, 이로 인해서 음식료품 가격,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택가격이 진정되면서 아마 올해 말에는 3% 초반, 경기 상황에 따라서 2% 진입까지도 조금 열어놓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제 한 1, 2주 동안 굉장히 뜨거웠던 미국의 이제 부채 한도 협상, 그러면서 이제 미국 디폴트 난다 뭐 이런 기타 등등 위기설과 여러 이야기가 나왔지만 어쨌든 시장이 우려했던 부채 한도 협상 타결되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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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장이 호재라고 볼 수 있는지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은 최악의 상황 피했다. 다행이다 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엄청난 서프라이즈한 모멘텀이냐? 또 그건 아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부채 한도 협상이 잘 안 된다라는 이유 때문에 시장이 폭락을 했다면 팡 튀어오르는 힘이 있겠죠.
폭락 안 했죠.
네, 근데 지난주 후반부터 타결될 것 같아, 타결될 것 같아 하면서 막 좋았던 거라서.
이거 늘 하는 거 아니야?
네, 그렇죠. 왜냐면은 지금 위험하긴 위험했어요. 왜냐면 TGA 잔고라 그래서 재무부가 갖고 있는 돈이 거의 <laughs> 0에 가까워졌었거든요.
아, 네.
이게 마이너스로 가거나 아니면 0에 가게 되면은 이제 진짜로 지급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져서 바이든 대통령도 지금 공화당도 어느 정도 임시적인 합의를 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상황에서 되게 다행스러운 것이 몇 가지가 있죠. 이게 바이든 대통령하고 매커시 미국 하원 의장이 합의를 하면서 이 법안을 내놨거든요. 이걸 가지고 이제 하원, 상원을 통과해야 되는데, 자 보시면은 제가 제일 걱정했던 게 IRA 법안이에요. 어쩌면 IRA 법안의 재정을 줄여라 라고 할 수도 있었던 상황인데 이번에 다행히 안 건드렸어요.
네.
네, 안 건드렸고 나머지 부분들은 좀 감익을 하면서, 그러니까 재정을 좀 줄이면서 좀 경기에는 다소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겠지만 그 충격은 좀 제한적일 거다라는 것들이 많은 중론이고요. 다행히 IRA 법안에 대한 건드림이, 이렇게 변화가 없기 때문에 저는 주식시장 측면에서는 중립 플러스 알파 정도 상황이고, 그렇다고 해서 서프라이즈 모멘텀, 이제 이러니까 2600, 700, 800을 갈 거야 라는 모멘텀까지는 아니다. 왜냐면은 더 나빠질 수 있는 환경들을 좀 중립으로 되돌렸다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의회 통과 절차도 좀 남았는데 이외에도 좀 주목해야 될 변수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부채 한도 협상 통과해서 다행이야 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충분히 있죠. 그래서 지난주 미국 증시도 어제 같은 경우는 반등을 했었고, 뭐 시장이긴 했지만 선물지수가 반등을 했었고, 막 올라갔다가 좀 다 많이 반납을 했어요. 유럽 증시도 막 초반에 올라갔다가 뭐 마이너스 반전하기도 했고, 왜 이렇게 좀 불안정하냐면은 첫 번째가 의회 통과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이 합의가 나오자마자 바이든 대통령하고 매커시 하원 의장은 하원 의원들한테 이 안을 뿌렸거든요. 그래서 3일간의 리뷰하는 시간을 갖고 31일 날 표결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고 있고, 그렇게 되면 며칠 차이를 두고 이제 상원 표결이 있겠죠. 일부 강경 세력들은 반대하고 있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의장들은 그 정도는 아니다, 절반 이상이 찬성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의회 통과 가능성을 높이는데, 만약에 6월 5일 전에 의회 통과가 안 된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따른 좀 불협화음도 있을 거고요.
또 하나는 단기 채권금리가 좀 불안정할 수 있어요. 부채한도 협상을 타결했다라고 해서 채권금리가 출렁출렁 하긴 했고 10년물도 떨어지고 채권금리가 좀 안정을 찾았는데, 지금 뭐가 문제냐면은 이 소진되는 것을 넘어서, 자, 부채 한도를 열어주면 아까 보셨던 TGA라는 잔고를 채우기 위해서 재무부는 뭘 할까요? 국채를 발행할 거예요.
네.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라는 미국채가 발행이 되면 사람들은 뭘 할까요? 사고 싶겠죠.
네.
그러면 글로벌 전반적인 시중 유동성을 재무부가 흡수하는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적게는 최근 한 6개에서 7개월 동안 적게는 6천억 달러, 많게는 1조 달러 이상 발행을 한다고 하거든요. 좀 유동성적인 측면에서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는 6월 초 중반까지는 이 부채한도 협상이 타결되는 과정, 그러니까 의회 통과되는 과정, 두 번째로는 이게 타결된 이후에 재무부가 얼만큼의 양의 채권을 발행하는지가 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서 그 부분만 넘어가면 시장은 크게 무리가 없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유동성을 흡수한다 그래서 시장이 대폭락하는 거냐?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좀 등락이 있을 거다. 지금 여기서 막 쭉쭉 뻗어나가는 그림은 조금 발목이 잡힐 수 있겠다, 당분간은. 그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내 그 불확실성 변수가 많다고 하는 중에도 <laughs> 코스피가 어느새 연중 고점이죠.
네, 맞습니다.
지금 오늘 코스피 장중에 어디까지 왔었죠?
2580을 넘나들고 있죠, 지금. 네.
그 이유는 뭐라고 보시나요?
많은 분들이 반도체 때문이다 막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엄청 좋죠.
반도체 좋잖아요.
엄청 좋은데 그 기저에는 아, 이제는 믿고 가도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만한 변화가 있었어요. 첫 번째로는 OECD 경기선행지수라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파란색이 미국이고요. 미국은 계속 떨어집니다. 회색은 중국이에요. 중국은 작년 10월 저점으로 쭉 올라가고 있고, 한국이 23개월 만에 거의 2년 만에 처음으로 상승 반전을 했어요. 자, 이 말은 뭐냐면은 좀 보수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아, 한국 경기 사이클이 2년 동안의 하락 사이클을 끝내고 이제 바닥권을 통과하고 있다 정도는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즉 방향성이 바뀌고 있다. 경기 방향성이 계속 우하향이었는데 이제 앞으로는 우상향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실적입니다. 실적 전망치 12개월 선행 EPS 순이익이 저점 대비 EPS는 10.2%, 순이익은 9.3% 올랐어요. 올해 최고치입니다. 그리고 이 정도 레벨이 올라온 거는 2021년 8월 이후 처음이에요. 경기 사이클이 바닥을 통과하고 있고 실적 전망도 바닥을 통과하면서 아, 이제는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바닥을 지나가고 있다. 또는 앞으로의 흐름들은 좋은 그림이겠구나 라는 기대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시장이 미국 증시가 좀 불안정하다 하더라도 시장이 출렁였다 다시 올라가고 출렁였다 다시 올라가는 게 이 흐름들이 맞춰지면서 펀더멘탈의 힘이 좀 강해지면서 받쳐주는 힘들이 굉장히 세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니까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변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6월 전망 제목도 펀더멘탈을 이기는 악재는 없다예요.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펀더멘탈이 약하면은 악재가 있을 때마다 퉁 빠지고 또 반등하다가 또 악재가 있으면 퉁 빠지고 계속 내려가는 그림인데, 펀더멘탈이 받쳐주면은 악재가 있어도 지지받고 튀고 지지받고 튀고 이런 그림이 큰 흐름에서 전환이 나타나고 있다는 시그널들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어서 최근 증시를 보면은 조정은 얕고 다시금 고점을 넘어서는 그런 그림이 반복되고 있고, 이 안에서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기대할 수 있는 반도체의 변화들이 나타나니까 급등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이유로 그럼 외국인들이 계속 사고 있는 건가요?
네. 진짜로 외국인을 보면은 많은 분들이 올해 많이 샀다라고 하시는데 작년 7월부터 계속 샀어요. 지난 주말까지 얼마를 샀냐면 21조 9천억을 샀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산 거거든요. 그런데 재밌는 그림이 올해 3월 중순까지만 하더라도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했죠. 근데 이 샀다 팔았다 하는 과정이 2500을 넘거나 근처에 가면은 좀 일부 차익 실현하고 2200, 2300 밑으로 내려가면 사고, 이 패턴이었거든요. 떨어지면 사고 올라가면 팔고, 떨어지면 사고 올라가면 팔고였는데 3월 22일부터는 코스피가 2400, 2500 레벨이고 원달러 환율이 1300원에서 1340원을 가는데 7조 넘게 샀어요. 왜 그럴까 라고 생각을 하면 가장 큰 키는 아까 보여드렸던 12개월 선행 EPS의 변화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익 전망이 올라오면 한국 증시에 대한 생각, 바라보는 시각, 매력도가 바뀝니다. 요 그림을 보여드리면 좀 아실 것 같은데요. 요 파란색이 뭐냐면 선진국 대비 한국의 12개월 선행 EPS 상대 강도예요. 내려가고 있다는 의미는 한국 증시 이익이 선진국보다 더 빨리 떨어진다는 얘기고, 이 회색선은 뭐냐면은 12개월 선행 PER 상대 강도예요. 올라간다는 의미는 선진국보다 비싸지고 있다는 얘기죠. 12개월 선행 EPS는 21년 6월 이후 쭉 떨어졌고요. PER은 22년 초부터 쭉 올라갔어요. 근데 아까 보여드렸던 12개월 선행 EPS가 3월 말을 기점으로 turnaround 하기 시작하면서 이게 바뀌고 있죠. 3월 말 기준으로 12개월 선행 EPS의 상대강도가 올라가고 있고 4월 초를 기점으로 valuation PER은 꺾였어요. 무슨 말이냐면 그동안의 한국 증시 매력도는 뚝뚝뚝뚝뚝 떨어질 수밖에 없었죠. valuation 부담은 점점 점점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바뀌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시점이 뭐다? 한국 증시 매력도가 가장 낮은 구간에서 변화가 있다. 그럼 외국인 입장에서는 한국 증시 지금쯤이면 사도 되겠네, 바닥을 통과하고 있네 라는 시그널을 보여줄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환율이에요. 환율이 1300원에서 1340원을 가는데 외국인은 왜 샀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아이러니하게도 요 그림 빨간색을 보시면 이게 달러 대비 원화 약세 강도인데 이게 연중 20년 이후 고점을 터치하면서부터 외국인이 사기 시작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원화가 더 약해져 봐야 얼마나 더 약해지겠어. 여기서 잘 사면 환차익이 되게 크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2020년 고점을 터치한 이후 더 올라가긴 했지만 이 동안에 계속 외국인이 샀습니다.
그러다가 이게 꺾였죠. 자, 이제부터는 외국인은 가만히 있어도, 주가는 가만히 있어도 환차 이익을 보는 구간으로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즉 이 두 가지라는 거죠. 이익 전망이 올라오면서 한국 증시의 매력도가 최악의 상황에서 벗어나고 있고, 환율적인 측면에서 일방적인 원화 약세가 전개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원화 약세가 진정되는 것만으로도 환차 이익을 볼 수 있는 구간으로 들어가면서 외국인은 3월 22일 이후 7조를 넘게 샀다. 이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단순하게 외국인이 싸니까 샀다라는 것보다도 펀더멘탈 변화, 특히 환율 쪽은 이제 수출이 좀 더 개선되고 무역 수지 적자가 줄어들게 되면 원화 강세하면 점차 커질 거거든요. 이런 것들에 대한 맥락을 다 있어서 저는 펀더멘탈에 대한 변화를 기대하면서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사기 시작했다. 그동안에는 올라가면 팔고 내려가면 샀는데 이 패턴에서 벗어나서 증시가 레벨이 올라와 있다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외국인이 이렇게 계속해서 많이 매수한 적이 뭐 많이 있나요?
아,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20년 이후 이렇게 판 적도 없어요. 너무 많이 팔긴 했는데 지금은 비중을 다시 늘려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요 위에 그림 보시면 빨간색이 외국인 보유 비중이에요. 자, 지금 레벨이 22년 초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어요. 21조, 22조 가까이 사면서. 근데 이때 보유 비중은 한 32, 33 정도 되는데 이제 막 31%를 넘고 있거든요. 아직까지 채워야 될 비중이 많이 남아있다, 여력이 남아있다 라고 볼 수 있어서 지금부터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좀 적극성을 가지고 지금까지는 알게 모르게 천천히 떨어지면 좀 사고 오르면은 좀 더 팔아서 다시 떨어뜨려서 또 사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부터는 시장 방향성에 대한 주도권을 다시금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보유비중 31%는 코스피의 31%.
코스피 기준이요. 네. 코스피 기준인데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금융위기 이후 제일 낮은 수준이거든요. 한때는 30%가 깨지기도 했었는데 이제 막 31%를 넘고 있어서 아직까지 올라갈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도체 쏠림 현상도 좀 심한 것 같아요.
그렇죠.
반도체 뭐 요즘 워낙 주가 좋으니까 많은 분들 또 삼성전자 관심 가지는데 이게 과연 더 갈 것인가 고민 많으세요.
<laughs> 그렇죠. 일단은 좀 길게 보면 이따 뒤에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7, 8월 달까지 열어놓고 본다면 저는 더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보는 이유는 외국인이 주구장창 반도체를 열심히 삽니다. 왜냐면은 첫 번째로는 업황 turnaround, 실적 turnaround 기대감도 있겠지만 반도체 업황에 대해, 업종에 대해서 지금 보유 비중을 계속적으로 채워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연초 이후 3월 21일까지, 연초 3월 22일부터 지난 주말까지 누적 순매수 보면 압도적으로 1등 반도체입니다. 3월 22일부터 최근까지 외국인들이 되게 적극적으로 샀다 그랬잖아요. 코스피 전체 산 거보다 반도체를 더 많이 샀어요.
여기서 또 재밌는 건 IT 가전하고 자동차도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계속 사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 세 업종, 반도체, 자동차, IT 가전은 외국인 입장에서는 계속적으로 주도권을 갖고 끌고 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자동차는 보유 비중이 많이 낮아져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이 채워야 될 룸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지금 주도권을 점차 가져가면서 나타나는 현상이 3월 22일부터 5월 26일까지 수익률을 보면 반도체가 2등이고요. 자동차가 한 6등 하고 있죠. 그리고 위에 그림 다시 가셔보시면 조선업종을 순매수 전환했는데 조선업종이 1등이에요. 다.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순매수 전환했는데 좀 아직 최근 들어서 많이 올랐다 좀 밀리긴 했어서 이렇게 급반등했다 떨어지긴 해서 요 밑에 있는데, 지금 분위기가 뭐냐면은 반도체, 자동차, IT 가전의 헤게모니를 가져가는 가운데 3월 21일까지 좀 매도했던 업종들을 사면서 보시면은 소프트웨어 한번 팡 튀긴 했었죠. 조선업종은 3월 22일 이후 가장 수익률이 좋고요. 그리고 미디어 교육, 뭐 엔터, 컨텐츠, 엔터는 엄청나게 올랐다가 좀 쉬고 있고, 컨텐츠도 최근 많이 올라가고 있는 그림들을 보여주고 있고, 이런 그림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외국인이 주도권뿐만 아니라 순환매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보고 있어서 전반적으로 외국인 수급에 좀 주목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여기서 다이렉트로 쭉쭉 뻗어서 2700, 800 갈 거냐? 일단은 2600 돌파 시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5월 말 6월 초에. 그런데 그걸 넘어서 2700을 향하는 그림은 조금 7, 8월로 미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보면은 반도체만 올라가고 나머지 업종들은 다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매기가 확산되는 그림까지는 아니다라는 점이 하나. 두 번째로는 6월 초 그리고 중반까지 여러 가지 경제지표들을 확인할 텐데, 이런 경제지표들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등락이 있겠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부채한도 협상 이후 유동성이라든지 이런 이슈들, 채권금리가 반등하는지 여부, 이런 것들을 좀 더 확인하면서 6월 초 중반까지는 좀 쉬어가는 그림, 그렇다고 해서 폭락이 아니라 한 2500 초중 초반 정도에서 지지력 테스트하는, 그러니까 2600선 돌파 시도하다가 2500 초반까지 등락을 보이다가 다시 2600, 700을 향해 가는 그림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그림들을 한번 열어놓고 바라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제일 많이 산 게 반도체랑 IT 가전이랑 자동차였는데, 자동차랑 뭐 반도체 어느 기업에 해당되는지 알겠는데 IT 가전은 어떤 기업들에 해당되는 거죠?
가전하고 그리고 2차전지 대장주, 요 두 개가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가전 쪽도 좋긴 하지만 지금은 2차전지 대장주를 모아갈 때가 아닌가. 많이 올랐다가 좀 조정받았다가 조금 움직움직하고 있는데, 이렇게 등락을 보일 때 반도체도 많이 올랐고 자동차도 좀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2차전지 셀 업체들, 대형 업체들을 좀 사모으면 반등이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좋은 종목들이 쭉쭉쭉 시장을 끌고 가는 거라기보다는 유동성이 풍부하긴 한데 여러 가지 불안 요인들이 남아있다 보니까 한 업종씩 움직이고 있어요.
1, 2, 3월 달에는 2차전지 소재 쪽, 그리고 또 쉬니까 4월 달엔 자동차, 쉬니까 5월 달엔 반도체거든요. 이렇게 순차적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순환매 사이클을 좀 활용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 대장주라면 이제 개인분들의 대장주라기보다는 이제 코스피의 셀.
네, 코스피 시장에서 시가총액 2위 하는 애. 네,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저희 추천 업종이기도 하고 저희 top pick이라고 제시드리긴 했는데 LG에너지솔루션을 가장 선호하고 있으니까 그 종목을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쉬었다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는 이유는 어떤 걸까요?
일단은 여기서 치고 가기에는 최근 글로벌 금융시장 흐름들이 조금은 불안정해요. 채권금리도 연중 저점에서 급반등이 나오고 있고요. 한 10년물 채권금리는 3.9, 4% 근처까지 한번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2년물도 4% 중후반대까지 한번 올라갈 수 있고, 달러 인덱스도 105포인트까지 한번 올라갈 수 있는 룸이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laughs> 글로벌 증시가 지금 4월달 이후 되게 좁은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만 하고 있거든요. 여기를 치고 올라갈 만한 힘이 있는가는 부분들은 조금 조심하자라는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시장이 막 무너지는 그림이 아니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심리적으로 그리고 변동성적인 측면에서만 움직일 뿐이지 펀더멘탈이 안 좋아져서 뭐 경기가 망가져서 실적이 망가져서는 아니거든요. 자, 일단 보시면은 요거 때문에 좀 저는 쉬었다 간다라는 말씀드리는데 Fear and Greed Index에서 지금 그리드 영역이에요. 어느 정도냐? 2022년 이후 최고치까지 올라와서 좀 다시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은 심리적으로 안도감이 팽배해 있어서 좀 불안감들이 좀 들어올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요거는 단기 매크로 리스크 index가 고점권보다는 저점권에 근접해 있어서 좀 올라가게 되면 단기 변동성을 자극할 수 있다 라는 정도고요. 그리고 VIX를 보신다 하더라도 지금 <laughs> 2021년 6월부터 연말까지, 이때 언제냐면 미국 증시가 쉬지 않고 올라갈 때예요. 그때 저점 수준에 와 있어서 장기적으로 한 20, 25%까지 튀는 그림이 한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변동성이 한번 튀는 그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6월 초 중반까지는 좀 등락이 있을 거다. 근데 이게 진짜로 나빠서라기보다는 아, 다행이다 라고 해서 너무 안심하고 있다가 작은 악재에도 어이구 아이고 하면서 시장이 좀 출렁이는 정도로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쉬었다가 어떤 변수로 다시 상승세로 올라가는 건가요?
일단 좀 쉴 수 있다라 말씀드리는 거랑 변동성이 좀 변화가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요 그림인데요. 31일 1일에는 중국 PMI가 발표돼요. 근데 전월보다 좋아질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일 한국 수출입이 어느 정도 레벨이 나올지, 그리고 미국 ISM 지표는 좋을지, 그리고 2일 고용 지표는 어떻게 나올지, 6월 초, 그리고 7일에는 수출입 지표, 그리고 CPI, 선물옵션 동시만기. 그러니까 한 5월 31일부터 6월 9일 정도, 9일, 8일, 9일 정도까지는 중요한 경제 지표들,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는 수급 변동성을 자극할 수 있는 선물옵션 동시 만기가 있어요. 그때 있어서 좀 시장은 출렁출렁하지 않을까? 흔들린다 하더라도 매수기가 될 수 있겠지만 지금에서 쭉쭉 뻗어나가는 그림보다는 좀 쉬었다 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럼 뭐가 변곡점일까를 생각을 해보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5월 CPI와 15일 날 있을 FOMC 회의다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오히려 물가가 좀 낮아진 그림, 그리고 6월 FOMC에서 금리 인상을 하든 금리 동결을 하든 시장에는 호재가 되지 않을까. 금리 인상을 한다면 아, 이제 금리 인상이 끝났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요. 금리 동결을 하게 되면 아, 우리 금리 인상을 걱정했는데 금리를 동결해서 멈추는 구간이구나 라는 안도를 할 수 있어서 저는 4, 5, 6월 9일, 9일 뭐 전후 아니면은 12일, 13일 정도까지 불안정한 흐름 보이다가 6월 중순 이후 시장이 좀 위쪽으로 방향성을 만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올라가는 힘은 15일 날 FOMC 회의가 새벽에 있긴 하지만 낮에는 중국 실물 지표, 저녁에는 미국 실물 지표가 발표돼요. 그러니까 15일이 되게 중요해요. 통화정책 회의도 있고 G2의 실물 지표들을 확인하는 구간인데, 저는 미국도 되게 중요하긴 하지만 중국 실물 지표, 특히 투자 지표가 반등을 하는지 여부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동안에는 소비는 되게 좋고 생산은 뜨뜻미지근하고 투자는 꺾여 내려가고 있었는데, 이 투자를 끌어올릴 수 있는 힘이 있는지가 좀 관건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5월, 6월 13일, 15일을 지나면서 시장은 좀 더 분위기를 바꿔나가지 않을까, 위쪽으로 다시금 방향성을 바꿔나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12일에서 16일 사이가 지금 가장 중요한 아마 한 주인 것 같은데 CPI 낮아질 거로 보시나요?
네. CPI는 지금 컨센서스 기준으로 보면 그냥 CPI는 뚝 떨어집니다. 요 위에 그림 뭐냐면 CPI인데요. 요 파란색이 4월 데이터고요. 회색이 블룸버그 예상치고요. 5월 예상치고, 요 짙은 네이비색이 Inflation Now라 그래서 클리블랜드 연준에서 발표하는 내용인데, 보시면은 CPI 전월 대비로도 떨어지고 문제는 core CPI 올라가요. 전월 대비로는. 근데 전년 대비로 보면 2022년에 기저효과가 있기 때문에 CPI는 유가와 중고차 영향으로 4.9에서 4.1, 0.8%포인트나 훅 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core CPI는 5.5에서 5.3 정도로밖에 안 떨어지는데, 여기서 더 떨어지게 된다면 시장은 되게 안도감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 만약에 CPI가 3자를 보여주면 시장에서 엄청난 환호를 할 것 같아요.
네. 그렇겠죠.
네. 제가 좀 물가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시각을 갖자라 말씀드린 이유는 최근 들어서 CPI는 떨어지는데 core CPI는 별로 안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러니까요.
근데 다행인 점은 코어 서비스 물가가 꺾이기 시작했어요. 최근 상품 가격들이 좀 반등을 하면서 올라오긴 하지만 서비스, 그동안 지금 8%에 가까운 물가가 이렇게 꺾이기 시작하면 내려올 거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품 가격은 반등한다 하더라도 기저효과에 의해서 좀 진정이 될 거고, 이 서비스 물가가 내려가기 시작한다면 저는 물가 안정에는 분명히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항목별로 살펴볼게요. 지금 시장이 가장 걱정하는 게 유가인 것 같아요. 휘발유 가격 튀면은 물가 또 오르는 거 아니야? 두 번째, 지금 요 기여도를 보면 물가가 지금 코어 물가가 5%대를 넘나들던 게 주거비와 음식료품 때문이에요. 요 두 개가 거의 5% 차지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변수는 유가가 오르면은 걱정스러운 거 아니야? 라는 거 하나, 음식료품 잡힐까?
마지막으로 주택물가 잡힐까? 요 세 가지라고 볼 수 있겠죠. 가능성으로 말씀드리면 유가가 80달러를 단기간에 넘어선다 하더라도 유가 영향력은 제한적입니다. 요 파란색이 뭐냐면 WTI가 월 평균 80달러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전년 대비 변화율이거든요. 요게 플러스 반전하는 건 올해 말이에요. 그전에는 마이너스 30%, 20%대입니다. 물가를 내리는 힘이 있지 올리는 힘은 약해요. 90달러, 100달러를 가야지 거의 플랫한 영향을 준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유가의 전년 대비 변화율은 뚝뚝 떨어질 거라는 거죠. 두 번째, 음식료품 가격. 옥수수, 소맥, 대두 전반적으로 지금 마이너스거든요, 전년 대비. 그러면 시차를 두고 음식료품 가격에 좀 안정에 영향을 주겠죠. 마지막으로 주택가격. 주택가격, 프레디맥 주택가격이 한때 19%를 넘나드는 게 지금 1% 초반으로 내려왔거든요. 엄청나게 급격하게 떨어진 거예요. 보시면은 이 금융위기 때보다 더 빠르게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시차가 존재하다 보니까 주택물가에는 반영이 되지 않았었는데 4월 달부터 살짝 꺾이기 시작했어요. 이게 5월 달에 확실하게 내려오는 그림이 보여주게 된다면 이 속도만큼일지는 좀 봐야 되겠지만 확실하게 우하향 그림을 보여줄 수 있겠다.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던 물가 부분에 대해서는 유가, 곡물가, 이로 인해서 음식료품 가격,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택가격이 진정되면서 아마 올해 말에는 3% 초반, 경기 상황에 따라서 2% 진입까지도 조금 열어놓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은요? 6월에 어떻게 될까요?
저희는 금리 동결을 예상을 하고 있어요.
네.
왜냐면 파월 연준 의장이나 주요 투표권을 가진 분들이 좀 data dependent, 데이터를 보고 확인하겠다, 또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데이터나 향후 흐름을 좀 볼 수 있는 여유가 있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서 그런데, 저는 금리 인상을 한다 안 한다 보다 왜 6월 FOMC가 중요 변곡점이라 말씀드렸냐면 시장은 이미 금리 인상을 기정사실화하고 있어요.
금리 인상을 기정사실화하다고요?
왜? 네, 이상하죠?
네.
되게 특이한 점인데 최근 경제지표도 잘 나오고 지난 주말에 있었던 PCE 물가도 높게 나오면서, 자, 여기 보시면은 6월 달에 금리 인상 확률이 64%가 넘어요. 50%를 넘었어요.
다시 또 바뀌었네요.
네, 바뀌었죠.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도 많이 후퇴했어요. 자, 그러면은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해서 시장이 충격을 받을까요?
아니겠네요.
그죠? 금리 동결하면 어떻죠? 우와! 하겠죠.
호재겠죠.
그래서 이번 6월 FOMC 회의는 중립 이상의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또 하나 변수는 점도표예요. 점도표가 상향 조정될 가능성이 있는데, 자, 여기서 상향 조정한다고 해서 두 번을 하는 건 아닐 것 같아요. 한 번 정도 금리 인상 6.3 정도 올린다고 해도 시장은 전혀 영향을 안 받을 것 같거든요. 오히려 금리 인상 사이클 끝나가네. 왜냐면 여기 보시면은 지금 지난 주말 기준으로 시장에서 기대하는 7월 달의 금리 수준이 5.3이에요. 점도표 한 번 정도 상향 조정할 수 있는 룸은 충분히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점도표 영향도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보실게요. 이게 뭐냐면 연준이 제시한 23년 연말 점도표가 5.1인데 지금 시장 컨센서스가 5에 근접해서 크게 격차가 없고요. 24년 말 점도표는 4.3으로 훨씬 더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특이한 점은 블룸버그, 그러니까 많은 전 세계 이코노미스트들이 전망치를 한 것을 합계해 놓은 게 이 파란색인데, 파란색보다 시장이 7월, 9월에는 좀 더 매파적으로 스탠스를 취하고 있거든요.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점도표가 상향 조정된다 하더라도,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하더라도 시장에는 변곡점을 지나는 영향을 주지, 금리 인상에서 큰일 났어 라는 그림까지는 아닐 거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오히려 경제성장률 전망이 좀 상향 조정될 여지가 있어요. 지금 블룸버그 컨센이 1%대거든요. 근데 지금 연준이 제시한 게 0.4예요. 1분기 GDP 성장률이 굉장히 괜찮았기 때문에 요게 상향 조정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고, 물가도 소폭 상향 조정되겠지만 24년 수치가 3자를 안 보면 그렇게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아요. 경기는 괜찮네. 두 번째로는 통화정책에 대한 불안감들은 이미 시장이 어느 정도 반영을 하고 있어. 그래서 6월 FOMC를 기점으로 저는 좋은 방향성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좀 더 디테일하게 어느 정도 수준의 매수를 해야 되는 걸까요?
이게 작두를 타는 건 아니겠지만 <laughs> 중요한 변곡점이 저희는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이 지금 2460선대, 70선대 여기에 위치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12개월 선행 EPS가 계속 올라간다라고 했죠. 그러면은 2400, 2500선대로 갈 겁니다. 그러면은 어디에서 사냐? 저는 좀 더 올라가서 2600선대 돌파 시도하다가 좀 쉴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2580선 넘나들고 있잖아요. 자, 2550 밑으로 내려가면 떨어질 때마다 좀 사 모으자라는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 뭘 사야 되냐? 앞서 말씀드렸던 첫 번째 사야 될 게 2차전지, 셀업체, 대형주, 네.
셀.
그리고 자동차, 그리고 반도체. 이렇게 사시면 7, 8월 달까지 지금 가격보다는 좀 높은 수준에서 좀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장중에 지금도 여전히 1% 오른 코스피가 2584, 5 정도.
네. 네네. 되게 잘 가고 있죠. 근데 그러면은 여기서 그러면 이제부터 사면 돼요? 2580이면은 제가 2780, 2800 돌파 시도 가능한데 사도 돼요. 근데 사도 되는데 확 사지 마시고 주식 비중이 거의 없으신 분들은 한 10%, 5%, 10% 정도만 사시고 툭 떨어지면 한 20% 사시고 툭 떨어지면 30% 사시고 이렇게 채워나가신다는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2500, 2500 왔다 갔다 할 때까지. 자, 근데 반대로 주식 비중이 이미 많으신 분들, 그분들은 오히려 2600 돌파 시도 가능해서 한 20%, 30% 줄였다가 2500 초중반에 갔을 때 다시 사는 전략이 좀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선 좀 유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주식 비중이 없으신 분들과 주식 비중이 많으신 분들은 반대로 매매를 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